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 신약성경 십팔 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어, 여러분들은 하루에 에, 핸드폰을 몇 번 정도 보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에, 통계가 나왔는데 보통 사람이 하루에 이천오백 번을 핸드폰을 본다고 합니다. 아, 이천오백 번 정도를 본다 그래요. 그런데 이천오백 번을 볼 때마다 사람의 뇌의 회로가 바뀌는데 우울증은 늘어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점점 우리 뇌의 회로가 안 좋은 감정 쪽으로 바뀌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오직 하루 종일 주님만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에서의 가장 큰 복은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최고의 복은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최고의 복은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오직 하나님의 뜻은 주님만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부르셨어요. 제자들에게 내가 너에게 뭐 특별한 일 시키겠다 그런 게 아니라 따라오라, 따라가는 것이 제자들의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신앙인의 최고의 첫 번째 사명은 뭐냐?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따라가는 것.
아멘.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예수님 우리에게 뭐 엄청난 일을 해라, 아프리카에 가서 선교하라, 그게 아니에요. 오직 나를 따라라, 예수님을 따라라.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최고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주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것은 아는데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어렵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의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어, 자동차를 운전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면허증이 있어야 되잖아요. 면허증은 학원 가서 몇 번 운전하면은 면허증을 딸 수가 있어요. 공식적으로 합법적으로 어, 도로에서 운전할 수 있는 자격이 면허증을 통하여 얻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도로에서 실제적으로 능숙하게 운전할 수는 없어요. 합법적으로 운전하는 자격은 얻었지만 실제적으로 도로에서 능숙하게 운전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훈련의 과정이 거쳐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과 동행한다, 이 믿음을 갖는 것과 실제 삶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실제적으로 다른 차원이에요. 우리는 이제 주님과 함께 살게 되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많은 훈련의 반복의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돈을 쓸 때라든지 사람 만날 때라든지 또 사람과 대화하고 말 한마디 할 때에도 우리는 그냥 초보 운전자처럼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히고 좌충우돌하다가 그러다가 이제는 반복 훈련을 통하여서 말 한마디도 사람에게 덕을 줄 수 있고 우리의 표정 하나도 사람에게 기쁨을 줄 수 있고 이게 반복적인 훈련을 통하여서 그렇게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이런 반복적인 훈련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마치 장롱 면허와 같이 한 번도 이런 훈련이 없으니까 아직도 초보 신자의 딱지를 떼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훈련을 해서 내가 말을 통하여 덕을 세워야 되고 내가 행동을 통하여 힘이 되어줘야 되는데 아직도 초보에 머물러 있는 이런 신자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런 장롱 면허, 장롱 신자, 초보 신자를 떼고 이제는 우리가 믿음으로 능숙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첫째는 뭡니까? 따라서 합시다. 아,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첫째로 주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어요. 누구에게 오라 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여러분, 여기에 해당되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부자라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여기에 해당이 안 될까요? 세상에 대통령이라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여기에 해당되지 않을까요? 오히려 어, 부자들과 권력자들이 더 여기에 해당될 거예요.
세상에 여기에 해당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게로 오라. 그러면 너희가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그랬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마음의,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아, 이것은 우리의 마음에 일어나고 있는 스트레스를 이야기합니다. 마음의 갈등, 예, 답답함, 두려움, 염려, 짜증, 정신적인 고통, 이런 스트레스를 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부자들이 더 스트레스가 많아요. 권력자들, 성공한 사람들이 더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경제나 건강이 아니라 바로 이런 마음의 문제잖아요. 마음의 스트레스, 이게 쉽게 사라지지 않으면은 우리가 평안과 기쁨, 감사와 사랑이 그 마음에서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이 뭐냐면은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것. 그냥 살아. 그냥 살아. 그렇게 말은 쉽게 하지만 세상에서 정말 어려운 것이 그냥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을 이해를 할 것이에요. 세상에서 우리에게 쉼을 준다 그러잖아요. 침대를 사면은 침대에서 꿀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침대 광고를 하잖아요. 그러나 침대를 샀지만은 그 침대가 주는 쉼은 잠깐이에요. 또 조금 지나다 보면은 오히려 더 세상은 우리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게로 오라. 아, 너의 육체를 내가 침대처럼 편안하게 쉬게 하겠다. 그게 아니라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마음이 바뀌면은 모든 게 다 달라지지 않습니까? 경험해 보면은 진정한 쉼이라는 것은 마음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상황이 어려워도 우리 마음이 바뀌면은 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열쇠는 마음에 달려 있어요. 마음, 마음의 열쇠를 딸깍하고 돌리면은 거기에 마음에 달려있는 상황과 환경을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내게로 와라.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우리의 마음의 쉼을 어떻게 얻게 하신다 그랬습니까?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마음의 쉼을 얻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하라. 내게로 오라. 예, 내게로 오라. 아, 이 말은 나와 함께하자는 것이에요. 내게로 오라. 그러면은 교회 와서 앉아 있어라. 그런 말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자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공부하고 있느냐? 너의 하는 공부에 나와 함께하자. 네가 직장생활 사업하고 있느냐? 그 사업에서 나와 함께하자. 함께하자는 거예요. 함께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에서 예수님을 나의 사장으로 모시고 살아가자는 것이에요. 가정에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자는 것이에요. 내게로 오라. 그 말은 나와 함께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합니까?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어질 수 있는 것이에요? 주님과 함께 하면은 모든 염려 불안이 사라집니까? 그랬을 때에 주님의 대답은 yes, 그렇다입니다. 실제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집에 아이가 혼자 있어요. 날은 어두워져 가고 아직 부모님은 돌아오시지 않았는데 이 아이가 혼자 있다 보면은 불안해지잖아요. 걱정스러워지잖아요. 근데 부모님이 딱 돌아오시면은 그 순간부터 염려, 걱정, 근심은 싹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게 바로 신앙의 원리예요. 집안에 있는 아이와 같이 나는 걱정과 불안이 있지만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집에 찾아오시면은 그 순간부터 염려는 딱 사라지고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맡길 때에 주님이 나를 돌보신다 고백할 수가 있어요. 이런 확신이 생기면은 우리의 염려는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문제가 남아있어도 더 이상 염려는 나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불안은 우리를 넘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내게 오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은 나와 함께하자. 주님과 함께하심이 바로 이 모든 염려와 불안, 이 스트레스의 사라짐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따라서 합시다. 내 안에 쉬라.
내 안에 쉬라.
내 안에 쉬라고 하셨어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 안에 쉬라. 자, 주님이 우리를 왜 오라고 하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오라고 하셨어요. 왜 오라고 하셨어요? 우리를 일 부려먹기 위해서, 우리에게 돈 뜯기 위해서 아니에요. 왜 오라고 하셨어요? 쉬라. 우리를 쉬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오라고 부르신 거예요. 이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옛날에 어, 여러분 어렸을 때 어른들이 부르면 이리 와봐 부르면은 아우 또 심부름 시키려고 왜 불러 그러면서 짜증냈잖아요. 근데 예수님 우리를 이리 와 이리 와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부려먹기 위해서, 노동시키기 위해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쉬어, 내 안에서 쉬어, 쉬란 말이야. 쉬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이에요. 허드슨 테일러가 중국 선교사로서 불타는 사명감을 가지고 중국에 갔지만 한때는 낙담하고 좌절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테일러가 자기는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게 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빠졌어요. 중국인 사역자들에게 막 화를 냅니다. 말도 잘 안 통하고 일도 서투르니까 중국인들에게 막 화를 냈을 때 그러면은 또 돌아와서 막 자책감에 빠지고 무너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낙담을 했어요. 내가 이래가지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중국에서 전도할 수 있을까? 이런 이 자책이 그를 눌렀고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친구 선교사에서 온 편지 한 통이 그의 인생의 전환점을 이루게 되었어요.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주님이 네 안에서 일하게 하라. 스스로 애쓰고 버둥대지 말고 주님 안에 거하라. 믿음을 강하게 하는 일은 애써 믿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듣고 허드슨 테일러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기억해냈어요. 내 안에 거하라. 가지가 내 안에 있으면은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떠오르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나는 그 순간 주님을 바라보았다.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기쁨이 솟구쳤다. 나는 그때 힘과 평안을 얻기 위한 헛된 노력을 멈추고 그리스도의 능력과 평안 속에 쉬기로 했다. 이제 더 이상 애쓰지 않겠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결코 나를 떠나지도 저버리지도 않으시겠다는 약속, 그것이면 충분하다. 그러면서 쉼을 얻고 그리고 사역의 대전환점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쉬게 한다는 것은 뭐예요? 바로 주님이 우리가 오해를 합니다. 주일날은 안식일 아니야? 주일날은 쉬는 날 아니야? 여러분, 주일은 휴일, 공일, 공휴일이 아닙니다. 주일은 공휴일이 아니에요. 주일은 주의 날, 거룩한 날이에요.
내게로 오라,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뭐예요? 너희의 스트레스를 내가 다 감당해 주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의 모든 스트레스를 내가 다 받아주겠다, 없애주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게 주님 앞에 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 모든 스트레스를 내가 다 풀어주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스트레스를 풀어주면은 일하는 게 기쁘지 않습니까? 스트레스를 풀어주면은 열심히 하는 게 즐겁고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스트레스 받으면은 손가락 하나 까딱까딱하기 싫고 일하려고 그러면은 피곤이 쌓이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그냥 우리를 안식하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스트레스를 다 풀어주겠다는 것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무거운 짐, 스트레스는 뭐였어요? 율법이었습니다. 율법. 태어나자마자 율법의 멍에 아래 매이는 것이에요. 할례 받아야죠. 안식일 지켜야죠. 번제하러 성전에 올라가야죠. 이런저런 수백 가지의 율법을 지킨다는 것이 무거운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글씨를 쓰다가도 안식일이 딱 되면은 글씨를 멈추고, 혹시라도 안식일인 줄을 깜빡 잊었으면은 글씨 쓰는 그대로 안식일 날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걸 붓을 들고 있다가 붓통에 넣는 것도 노동이 되어가지고 율법을 어겼다, 그렇게 스트레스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붓통에 꽂는 일도 못했어요. 그럴 정도로 율법이 스트레스였습니다. 율법이 짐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게로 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너희가 나만 의지하면 된다. 나와 함께 하면 된다. 그러면서 모든 스트레스에서 우리를 벗겨주시겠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 혹시라도 여러분에게 짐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율법의 짐에서 벗어나야 돼요. 이 율법의 짐에서 벗어나서 복음의 자리로 오시기 바랍니다. 오직 신앙생활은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염려와 두려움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의 삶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자유로워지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닥쳐와도 주님 안에서 해결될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게 이게 진짜 믿음인 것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겠다고 하셨어요. 내가 인생의 책임 가지고 사업에 책임을 지고 사업을 이끌어갈 때 얼마나 마음의 짐이 무겁습니까? 얼마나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그냥 위장병 걸리죠. 간, 간이 피곤해지죠. 머리가 아파지죠. 그냥 관절마디가 쑤셔지죠. 얼마나 피곤합니까? 내게로 와! 내가 너희 모든 스트레스로부터 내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겠다. 나를 의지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염려와 불안으로부터 벗어나게 하겠다. 나에게 맡겨라. 나와 함께하라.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이에요. 왜 율법의 짐 아래, 율법 아래 눌려 있습니까? 율법의 소리가 자유로워져야 돼요. 왜 삶의 짐에 눌려 있습니까? 자유로워져야 돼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그냥 아무 일 하지 말고 앉아있으면 내가 먹여준다. 그런 뜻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없게 하셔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날 때도 거뜬하고 하루 종일 일을 해도 피곤치 아니하고 저녁에 잠을 자도 얼마나 단잠을 잘 수 있습니까? 주님 우리를 오게 하시고 쉬게 하시고 스트레스 없으니까 염려 불안 걱정 없으니까 얼마나 우리 심령이 편안함과 안전함을 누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오직 주님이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의 모든 짐들을 주님께 맡겨버리고 주 안에서 스트레스 없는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따라합시다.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 말을 들으면은 언뜻 이해되지 않아요. 근데 단어 하나의 뜻 때문에 그래요. 단어 하나의 뜻 때문에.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내 멍에는 편하다, 잘 맞는다 그런 뜻이 있어요. 내 멍에는 편하다, 잘 맞는다 그런 뜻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발을 사이즈 안 맞는 신발 신으면은 얼마나 불편합니까? 크면은 그래도 다행인데 작은 신발 신으면은 발톱이 까지고 발톱이 빠지고 발이 부르트고 물집 잡히고 얼마나 불편합니까? 저희 군대 갔을 때 수천 명의 군인들을 담당관 몇 명이서 군화 나눠주고 군복 나눠주고 그랬을 때 뭐 제대로 나눠주겠습니까? 그냥 대중소 갈라가지고는 어느 사람 착복은 그냥 옷을 나눠줍니다. 대중소 나눠주고 군화 나눠줘요. 그러면서 어, 불평하면은 야! 신발에 발을 맞춰! 옷에 몸을 맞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어떻게 신발에 발을 맞추고 옷에 몸을 맞춥니까? 근데 담당관이 수천 명 다 해줘야 되니까 일일이 못하니까 그냥 막 나눠주면서 어, 어떻게든지 너희들 알아서 해! 그렇게 이제, 어, 이 옷을 나눠주고, 어, 군화를 나눠주고 이렇게 신었, 신었었어요. 그러면은 그냥 키 큰 사람이 작은 옷을 입어가지고 완전히 배꼽티가 돼버려요. 그리고 키가 작은 사람이 큰 걸 입어가지고 헐렁헐렁하고 그냥 어, 허리띠를 띠는데 이 허리띠가 그냥 몸이 옷이 그냥 두 바퀴 돌아가지고 허리띠로 그냥 묶어야만 옷이 내려가지 아니하고 아주 그냥 어, 가관이 아니에요. 그런데 엄마가 아들에게 집에서 옷을 사주고 신발 사줄 때는 어떻습니까? 딱 맞는 걸 주잖아요. 옷도 딱 맞춰서 옷을 사주고 신발도 딱 맞춰서 신발을 사주잖아요. 하나님이 그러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냥 수천 명의 군인들에게 그냥 아무거나 나눠주면서 맞춰 입어, 맞춰 신어 그렇게 우리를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멍에는 쉽다, 내 멍에는 편하다, 잘 맞는다. 엄마가 아들에게 딱 맞는 신발 사주고 딱 맞는 옷을 입혀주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인격적으로 대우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수많은 사람 가운데서 그냥 수천 명의 군중으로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인격적으로 대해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내게로 와라. 율법에는 어떻습니까? 그냥 일괄적으로 지켜! 안 지키면 죽는다. 이게 율법의 일괄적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그냥 억지로 율법을 따라 살 수밖에 없어요. 복음은 나에게 맞춤이에요. 나에게 맞춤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내가 연약해서 넘어질 때에도 주님은 우리를 세워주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때로는 죄짓고 약해질 때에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셔요. 일괄적으로 기준을 딱 정해놓고 여기까지 오지 못하면은 너희들은 다 죽는다. 그렇게 그게 율법이 아니라 우리의 복음에 맞춰주셔가지고 내게로 와라. 그럼 내가 너희들을 쉬게 하고 붙들어주고 나만 의지하면은 너희들은 생명을 얻게 하고 내 안에서 쉽고 쉽고 편한 삶을 살게 해주시겠다. 이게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 비록 주님을 떠났던 죄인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똑같이 대해주셔요. 초대교회 때에는 핍박이 있어가지고 교회를 떠난 <clears throat> 성도들이 가끔 있었습니다. 그럴 때 어, 베드로가 나가서 설교했어요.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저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했던 사람입니다. 그것도 예수님 얼굴 똑바로 보면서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 예수님이 재판받던 그 가야바 법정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 같은 그런 죄인도 회개하니까 예수님을 받아주셨고 갈릴리 바닷가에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셨고 내 양을 먹이라고 나에게 새롭게 사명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비록 박해 때문에 교회를 떠났다 할지라도 주님은 여러분을 다시 받아주시고 여러분을 용서해 주십니다. 그럴 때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에 은혜 받고 돌아와서 순교하는 그런 신앙인으로 변화받을 수 있었어요.
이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은 삶의 모든 일이 믿음으로 보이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거하기 전과 거하기 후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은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쉽고 가벼운 길이에요. 예배드리러 오는 길이 쉬운 일입니다. 전도하고 성경 읽고 기도가 쉬운 일입니다. 절대로 부담 가지면 안 됩니다. 그거는 사탄의 계략이에요. 사탄은 어려워. 야, 성경 읽기 어려워, 어려워. 어? 전도하기 얼마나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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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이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여러분, 쉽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쉽고 가벼워요. 우리의 딱 맞는 멍에로 우리에게 메워주시겠다는 것이에요. 무거운 율법 아래 있지 마세요. 딱 맞는 멍에로 우리에게 메워주시면서 내게로 오라. 그러면은 내가 너에게 스트레스 없게 하겠다. 우리를 쉬게 하여 주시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톨스토이는 열다섯 살까지 신앙생활을 하다가 열다섯 살에 <clears throat> 예수님을 떠났, 신앙을 떠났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오십오 세가 되어서 다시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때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 인생에 처음 십오 년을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안식을 경험하지 못했다. 나는 자유를 얻기 위해 종교를 버렸지만 결국 그 자유는 허상이었다. 지금 나는 내가 버린 어머니의 품과 같은 신앙의 품으로 돌아왔다. 종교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왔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나는 다시 참된 안식을 발견했다 그랬어요. 종교 생활, 종교 아래에 있을 때에는 무거운 짐이었어요. 근데 이제 예수께로 돌아오고 보니까 어머니 품과 같이 얼마나 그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고 있다. 이걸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신앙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종교의 자리로 부르고 있지 않으셔요. 예수님의 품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종교적인 의무의 자리로 유대인들은 율법의 짐 가운데 눌리고 눌려 있으면서 모든 게 다 스트레스였어요. 모든 게 다 무거운 짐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벗겨주시면서 내게로 오라. 내 멍에는 너희들에게 딱 맞다. 쉽고 가볍다. 그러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시면서 아들로 맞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짐을 덜어낸다 그래서 쉼이 아닙니다. 문제가 사라지고 어려움이 없어진다 그래서 쉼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쉼은 오직 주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왕으로 모실 때 우리 삶은 가벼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결국 삶은 무거워지게 되어 있어요. 반대로 예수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 삶은 놀라울 정도로 쉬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어려운 짐입니까? 아니면은 쉬운 멍에입니까? 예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에 모셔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염려가 생길 때 즉시 주님께 나아가서 그게 바로 마음을 지키는 것이고 내 멍에를 쉽게 하는 것이에요. 운전하는 것도 처음에는 누구나 다 서툴지 않습니까? 믿음의 훈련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면은 영원히 길을 나설 수가 없어요. 서툴어도 그래도 길을 나서야 돼요. 운전 처음 할 때는 얼마나 스트레스입니까? 운전 한번 하고 갔다 오면은 머리 아프죠. 그냥 긴장돼가지고 어깨 아프죠. 또 그냥 클러치 밟고 그러느라고 다리 아프죠. 운전하고 들어오면 그날은 그냥 온몸이 욱신욱신 쑤셔요. 그런데 운전 반복해서 숙달되다 보면은 그냥 나중에는 한 손으로 천천히 돌리면서 흥얼거리면서 즐겁게 드라이브 하듯이 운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너의 모든 스트레스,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라. 내가 너를 맡아주고 내가 함께하겠다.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을 주 안에서 딱 맞게 편안하게 하여 주시면서 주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의 신앙이 이와 같이 날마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 믿음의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님과 함께하면서 맡겨버리면서 주 안에서 스트레스 없이 정말 편안하게 주님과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